물량을 뽑아야 돼.
와, 바로 앞에 있다.
가까워진다. 예. 가까워진다.
오.
그러면은 이게 원래 보는 맛이 있어야 되거든요.
<laughs>
그리고 요, 여기 있잖아요.
안녕하세요, 감자입니다. 이번에는 금속 탐지기를 이용해서 보물을 찾아보려고 하는데요. 저와 함께 해주실 금속 탐지 고수님과 함께 동행하였습니다. 보물들은 지금은 이용하지 않는 옛길 또는 고갯길에서 발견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감자!
어, 요, 여기 있네.
시작하자마자 있다고요?
어, 캔이네.
<laughs> 못이랑 막 그런 거 나오는 거 아닐까요?
그런 거 나와요.
더 깊이 있나 보네.
어씨, 팠는데. 저, 빵이 뭐 가는 거야, 이거?
<laughs>
어, 나왔는데. 어, 어디 떨어지네?
흘러내린 거 아니에요?
예. 아니, 여기 있네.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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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한번 보여주세요. 우와, 진짜 엽전이다.
당일전인 것 같은데. 아, 예, 다 보여.
그래도 모양이 다 보이네요. 오, 와, 신기하다. <laughs> 이렇게 하는구나.
여기 있네. 나왔네. 예.
와, 나 또 나왔다, 또 나왔어, 또 나왔어. 와, <laughs>
야, 이거는 상태가 조금 괜찮네.
오, 아까보다 훨씬 더 선명하네요.
음.
이야, 오.
이거는 저건가 봐. 새 조각 같은 건가 봐.
떨어진 거 아니에요?
떨어지면 보이는데 이거네.
어? 총알 그건가?
음, 빨뿌리.
빨포리 뭐예요?
예, 담뱃대.
아, 담뱃대. 곤방대 말씀하시는 거죠?
차 보니까 좀 그렇네.
오, 오, 바로 보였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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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이야, 와, 바로 이게 딱 하고 보이네.
와, 진짜 선명하다.
와, 이거 색깔도 보이는데, 색깔도?
상평, 예, 상평통보.
와, 이건 분전 진짜 잘 됐다.
삼전 같은데. 삼전.
오, 바로 일, 이, 삼 전 다 찾으신 거 같은데. <laughs>
얘는 그건데. 안 좋은 건데. <laughs> 느낌이 안 좋은 건데.
소리만 들어도 아시는 거예요?
아니, 아니, 숫자.
아, 치수가.
예, 실수가.
어, 이거 아니에요?
예, 맞아. 은박지.
금박지. 아, 어?
오, 이거 좋은 소리가 나네?
<laughs>
완전 깔끔한 소리인데. 저 소리가 좋아요.
몇이 했어요? 치수?
이십칠. 맞아요?
네.
잠깐만. 요런 것도 요래 까디비는 맛이 있어야 되니까 너무 왈카다 왈카다 해도 되는데 여기 딱 나왔잖아. 일본 동전.
오, 우와!
일본 동전.
뭐야? 아, 조그맣구나.
이십칠이니까 여기에, 예, 여기 이십칠 나오면은 거의 뭐 요는 일본 동전.
네. 오.
오, 거기 있네. 점점 가까워지네.
어, 뭐야? 에이, 캔이잖아! <laughs> 코카콜라 캔이잖아.
코카콜라. 또 캔이 싫은데.
<laughs> 아니에요? <laughs> 원디.
아, 좀 씻다가.
어, 바로 나와.
막 좀 까버지. 막 좀 까버지.
원래는 이렇게 쉽게 발견하는 게 아닌 거죠?
쉽게 발견되기는 조금, 예, 힘들지.
힘들죠. 그러니까 다 포인트를 미리 사전 답사를 하셨기 때문에.
근데, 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엄청 큰데? 포기해야 되나?
이건 택도 없겠다.
예, 택도 없어요. 와, 진짜 나무.
겨울이라서 얼었구나.
요거는 우리 그, 예?
네.
요거는 우리 집에 가서 라면끼리 먹을 때 목이버섯.
이거 뭔데요? 이게 목이버섯이에요?
예. 짬뽕에 있는 거.
어, 아 진짜요?
예. 물로 씻어 가지고 불어 한 삼십 분 불으면 짜장면에 들어있는 말까말까 쫀득 쫄깃한.
네. 그 말캉말캉한 쫀득쫀득하고, 아 그게 진짜 이거예요?
예. 오늘 집에 가서 라면끼리 먹
<laughs> 돈 줍고 버섯 줍고 식량 줍고 재밌죠? 그러나?
이십 센티미터. 나봐요. 십오 센티미터 남았나?
오케이.
십오 센티미터 밑에. 내가 십오 센티미터 했잖아요, 그지요?
네.
그러면 한 십 센티미터 정도 까고 난 뒤에 이제 핀포인트를 갖다 대보는 거야.
네. 바꿔야겠네.
어? 여기 있네.
어? 이거 소리로 하시면 안 돼요?
여기. 자, 그래 직접 이제 찾아봐야지. 좀 많이 배워야 되겠다.
어? 사라진 거 아니에요? 어? 사라진 거 같은데?
잠깐만.
어?
응? 잠깐만.
아니네?
여기. 여기 있는데 왜 자꾸
아, 와, 진짜 눈 멀었어. 와, 여긴데.
십 원.
뭐야, 이거 십 원이잖아. 천구백구십, 천구백칠십사 년 십 원이구나. 아쉽다. 십 원은 취급 안 하세요? 이것도 옛날 돈인데.
응. 몇 년도요?
천구백칠십사 년도요.
칠십사 년도 같으면은 희귀성이 있네.
<laughs> 이거다.
오, 찾았다. 오, <laughs> 찾았어.
손은 조심하고 혹시나.
아, 보니까 유리 조각이랑 그런 게 많더라고요.
예, 손 조심해. 무조건 장갑 끼고 해야 돼요. 아직
어? 그렇나?
그게 아니고 끄잡아낼 수도 있으니까 손으로.
네. 어?
여기 있네.
아, 여기 있구나.
이야, 와, 진짜 사람이
우와! <laughs> 여기 있었네. 와, 그냥 눈 뜨고.
내가 캐잖아. 끄잡아낼 수도 있다고.
<laughs> 와, 대박이다. <laughs>
여기서 울었잖아, 그지요?
네.
여기서 여기 딱 보면 분량을 뽑아야 돼.
와, 바로 앞에 있다.
가까워진다. 예, 가까워진다.
오.
그러면은 야, 돌을 끄잡아내는 거지. 그리 안 울리도 지금 많이 해보면은, 아, 여기 미세라도 어, 동전 소리하고 어, 알루미늄 소리하고 다 달라요.
네.
그 동전 소리는 무조건 소리가 깔끔하다고요.
음.
이게 원래 보는 맛이 있어야 되거든요.
<laughs>
그리고 요, 여기 있잖아요. 이쪽 와도 울리지.
네.
울리면은 가까워지죠. 이런 소리가. 그래, 요래
<laughs>
좀 형편없네.
이야, 어, 이런 식으로 하는구나.
예.
<laughs>
두 개는 갖고 있어야지 행운이 따라오지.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그치? 두 개는 가지고 있어야 행운이 따라오지. <laughs> 어, 똑같은 거. 세 개는 갖고 있어야지.
오. 아.
오! 상태가 와, 굿인데 삼 점.
우와.
뒤에는 흐리멍텅하네. 오.